Motline Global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난 십 년간 가장 흥미로운 방위 기술 혁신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 한국이 공개한 레이저 대드론 무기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드론은 감시부터 직접 공격까지 현대 전쟁의 판도를 바꾸었고, 이러한 증가하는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은 속도, 정밀성, 효율성을 모두 갖춘 고출력 레이저 무기를 선보였습니다. 처음 외형을 보면 한국의 레이저 대드론 무기는 한눈에 첨단 기술과 군사적 신뢰감을 전달합니다. 이 시스템은 지상 차량이나 고정방어 거점에 배치될 수 있는 컴팩트한 장갑 플랫폼 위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세련되고 각진 외부 구조는 민감한 레이저 부품을 혹독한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동시에 레이더 노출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상단에는 안정화된 포탑이 있으며 광학 센서와 추적 카메라, 레이저 발사 장치가 정밀하게 정렬되어 빠르게 움직이는 공중 목표물을 정확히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실험 단계가 아닌 실전 배치를 전제로 한 강인하고 목적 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진정한 핵심 기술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 시스템의 중심에는 고에너지 고체 레이저 발생기가 자리하고 있으며 연속 발사 시 발생하는 극심한 열을 제어하기 위한 첨단 냉각 시스템이 함께 작동합니다. 조작 모듈 내부에서는 운용자가 실시간 드론 추적 정보, 위협 분석, 표적 해결 데이터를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적대적 드론을 자동으로 식별하고 아군이나 민간 물체와 구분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내부 프로세서는 거리, 속도, 비행 궤적을 밀리초 단위로 계산하여 레이저가 목표에 정확히 도달하도록 합니다. 모든 내부 구성은 속도, 신뢰성, 그리고 인간의 실수를 최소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이 레이저 대드론 무기는 압도적인 장점을 보여줍니다. 기존 미사일 기반 방공체계와 달리 레이저는 빛의 속도로 발사되기 때문에 탐지와 교전 사이의 지연이 거의 없습니다. 이 무기는 소형 드론을 몇 초 만에 추적하고 파괴할 수 있으며 드론의 기체 구조, 센서, 추진 장치를 직접적으로 무력화합니다. 다수의 표적을 연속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 드론 군집 공격을 방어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작전 범위는 단거리에서 중거리로 최적화되어 있는데 이는 드론 위협이 가장 심각한 영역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큰 장점은 비용 효율성으로 레이저 한 발의 비용은 미사일 요격 비용에 비해 극히 낮습니다. 안전 기능 또한 이 시스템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강력한 레이저 무기인 만큼 오작동이나 의도하지 않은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다중 안전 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장된 표적 확인 기능은 확인된 위협에만 레이저가 발사되도록 합니다. 과열, 정렬 오류, 기술적 이상이 감지되면 시스템은 자동으로 작동을 중단합니다. 또한 민간 항공기나 아군을 표적으로 삼지 않도록 엄격한 제어 프로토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레이저에 집중된 특성 덕분에 폭발물을 사용하는 방어 체계보다 부수적 피해가 적어 도심이나 민감한 지역에서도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무기의 독보적인 판매 포인트 중 하나는 비교할 수 없는 비용 효율성입니다. 기존 방공체계는 한 발당 수십만 달러에 달하는 미사일에 의존하는 반면 드론은 매우 저렴하게 생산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 불균형은 현대 군대가 직면한 큰 문제였습니다. 한국의 레이저 해결책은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뒤집어 대량 드론 공격에도 지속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합니다. 또 다른 강점은 거의 소음이 없는 작동 방식입니다. 미사일 발사나 기관포 사격과 달리 레이저는 조용히 작동하여 아군의 위치 노출을 줄이고 작전 은밀성을 높여줍니다. 모듈식 설계로 레이저 출력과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해 향후 드론 기술의 발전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환경적인 장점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레이저 무기는 탄약이나 폭발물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보급 부담이 적고 환경오염 위험도 낮습니다. 전력만 공급된다면 지속적으로 운용할 수 있어 장기 방어 작전에 매우 적합합니다. 이는 전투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현대 군사 전략과도 잘 부합합니다. 가격 측면에서 이 시스템은 진정한 혁신을 보여줍니다. 초기 개발과 배치 비용은 상당하지만 운용 비용은 매우 낮습니다. 한 번의 레이저 요격에 드는 비용은 전기 사용료 수준에 불과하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전통적인 방공 체계가 방위 예산에 주는 부담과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 무기는 한국뿐만 아니라 저렴하고 효과적인 대드론 솔루션을 찾는 여러 국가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탄약과 유지 보수 비용 절감 효과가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한국이 공개한 레이저 대드론 무기는 현대 방공 기술의 중요한 도약을 상징합니다. 첨단 외형 설계, 지능적인 내부 시스템, 빛의 속도로 반응하는 성능, 강력한 안전 기능, 그리고 압도적인 비용 효율성을 통해 오늘날 전장에서 가장 시급한 위협 중 하나를 효과적으로 해결합니다. 이 무기는 단순히 드론을 파괴하는 것을 넘어 무인 위협이 점점 증가하는 시대에 국가가 영공을 어떻게 방어해야 하는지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향 에너지 무기 분야에서 선두에 서 있으며 이 레이저 시스템은 방위 기술의 미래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Motline Global과 함께 앞으로도 전 세계의 가장 강력하고 혁신적인 방위 기술을 계속 만나보시기 바랍니다.